또이또이 TV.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희입니다. <laughs> 오늘은 좀 아파요. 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지금 말이 아니거든요. <laughs> 날씨도 좋고 쉬는 날이고 굉장히 좋지만 제가 아파서 나갈 수가 없으니까 오늘 휴일은 쵸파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원피스 캐릭터 중에서 저렇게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예요. 귀엽잖아요? 그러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테이프를 <clears throat>
매일 새벽 생각해. 내가 정말 잘가고 있는 건지 뭐가 옳고 그른지 정말 알 수가 없어. 길을 잃은 아이처럼 이젠 지쳐버렸어. 내가 착한 건지 바보인 건지 모두 눈을 감았어. 정말 알 수가 없어. 빛을 잃은 사람처럼. Tell me what you know. 이 어두운 상자 안에서 Take me anywhere with you. 밝게 빛나는 그곳으로 Break away. 내게 알려줘 Wake now. 세상은 내게 break away. 내게 알려줘 wake up now. 이젠 지쳐버렸어. 내가 착한 건지 바보인 건지 모두 눈을 감았어. 정말 알 수가 없어. 빛을 잃은 사람처럼 내려와 비처럼 보여줘 그 길을. Falling off 비처럼 내게 많은 문제들이 내려와. Tell me what you know. 이 어두운 상자 안에서 Take me anywhere with you. 밝게 빛나는 그곳으로 Break away. 내게 알려줘 Wake up now. Oh, wake up now. 세상은 내게 break away. 내게 알려줘 Wake up now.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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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만들었어요! 와! 짠! 다 만들었습니다. 완성! 얘는 진짜 표정이 완전 귀여워요. 표정 진짜 짱 귀여운. 버럭해도 귀여운 쵸파. 이거 진짜 귀엽죠? 진짜 짱 귀여워요. 얘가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됩니다. 팔도 이렇게 막 이렇게 움직여요. 집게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디테일하면서도 뭔가 되게 예쁜 게 쵸파 피규어인 것 같아요. 요 시리즈는 지금 원래 총 5개 중에서 이제 2개를 모은 거거든요. 나머지 3개까지도 잘 모아봐야죠. 아직 안 샀어요. 사러 가야 돼요.
할 일이 없을 때, 시간 때우고 싶을 때, 아니면 밖에 나가고 싶지만 나갈 수 없을 때, 아니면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만 있고 싶을 때, 그렇게 집에서 시간을 보내야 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거 하나씩 만들어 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보람도 있고요. 어렵지도 않고 그냥 그 설명서대로 그림 되게 자세하게 그려져 있거든요. 그거 그냥 그대로만 따라서 만든다면 정말 그냥 여자들도 어렵지 않게 그냥 뚝딱뚝딱 만들 수 있고, 은근 이것도 시간 진짜 빨리 잡아먹어요. 타임킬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집중도 할 수 있고 알차게 보람있게 쉬는 시간을 잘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다 만들어 놓은 거 이렇게 딱 진열해 놓는 것도 되게 쏠쏠한 재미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한번 본인이 좋아하는 캐릭터 이런 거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서 제 그 집순이 모습 컨셉 그대로의 모습으로 이 쵸파 만드는 걸 좀 보여드렸는데요. 그럼 오늘은 또 이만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에는 더 건강한 모습으로 완벽하게 괜찮아진 목소리를 가지고 책 리뷰를 찾아올게요. 여러분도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진짜 올해 감기 너무 독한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남은 하루들도 모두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여러분 모두 잘 지내요. 안녕. 이렇게 제 장식장에 추가되었습니다. 1번, 2번, 짜잔. 예쁘죠?